영도 하나 보고 좀 저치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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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엄, 아! 이 새끼 영상 앞에 치트키 넣네 이거.
어떤 수금이 괜찮을까 한 번쯤 뜯어보았어. 근데 오늘도 좀 원하고 한 번 더 듣는 중.
신곡 얼마 만에 신곡이야 이거.
막상 이렇게 하이엔 참 욕을 너무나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전 확실을 없었어. 아, 아, 아치다 지금 내가 그다 보여.
<laughs>
쏟아지는 욕을 멈출 수가 없을까. 차여봤던 고소 한마디에 유발이 져서 이제 갑자기 잘 떠난 가고 있지만 나는 조명 좀 먹어도 알단 걸 어쩌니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신곡 좋네요. 예. <clears throat> qwer 계속 거라. 디제이 엠에이치의 보컬 김형섭이 간다. 나가. 미쳤나 이게 이씨. 아, 근데 저 정도면 저거 고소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어? 실제로 고소한다고요? 아, 진짜?